요즘 이 드라마 보면 진짜 막걸리 한 사발하고 싶어지는 거 저만 그런 거 아니죠? 특히나 우리 장광 커플의 슬픈 로맨스가 불붙었던 그 술도가에서 이번에는 새로운 희망의 불씨가 살아났습니다. 바로 오장수의 영혼이 담긴 막걸리 신제품 장광주인데요. 육 회에서 마광숙이 형제들 앞에서 이거 장수씨가 개발하려던 거 내가 드디어 완성했어 하고 외치는 장면은 거의 두근두근 감동 폭발이었죠. 처음에는 솔직히 막걸리 맛이 그게 그거 아닌가 싶었는데 형제들이 한 모금 마시고 와, 이건 고급 막걸리네라고 감탄하는 순간부터 제 심장도 같이 쿵쿵 뛰더라고요. 아마 우리 시청자들도 이제 술도가 빚까지 갚고 재기하겠네 싶어 환호성 지르셨을 겁니다. 이왕 프리미엄으로 가는 김에 만원짜리를 넘어 이만원대에 가도 괜찮을까 하는 걱정도 있지만요. 요즘은 가성비보다 가심비 시대잖아요. 요렇게 깔끔한 산미의 품질 보장까지 된다면 슬슬 매니아층 형성될 것 같아요. 게다가 어차피 신라주조랑 독수리술도가 사이가 일 라운드 때부터 살벌했잖아요. 장광주가 제대로 터지면 독고탁이 아니 그게 우리 기술이었는데 이러면서 또 뒤에서 꼼수 쓸 것 같고 그 와중에 마광숙이 눈 똑바로 뜨고 막걸리 사업 지키려고 혈투 벌이는 그림이 벌써부터 그려집니다. 막걸리로 맞서는 신라주조와의 빅매치, 그리고 이게 한류 막걸리로 해외까지 진출해버리는 초대박 시나리오가 펼쳐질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 전 다음 회차에서 전국의 미식가들이 와, 이거 물 건너온 샴페인보다 좋네 이러면서 줄 서서 사가는 모습 기대해봅니다. 장례식 뒤로 착잡했던 오씨 집안이 이번에 장광주 출시하면서 싹 뭉쳐버리는 거 진짜 영화 어벤져스 보는 기분 아닙니까? 전에는 큰형이 가버린 뒤로 누구는 집을 나가네, 누구는 혼자 살겠다네, 다들 제갈 길 찾아서 흩어지는 듯 했는데 막걸리 재건이란 깃발 아래 다시 모였다는 게 엄청 쾌감이었어요. 특히 삼 회쯤에서 형제들이 마광숙한테 떠나달라며 차갑게 말했던 걸 떠올리면 지금 이 애증의 술도가가 이들 마음을 꽁꽁 묶어준 존재라는 게 느껴지죠. 이런 게 바로 가족 드라마의 묘미 아니겠어요? 서로 욕하면서도 결정적일 때는 가족은 가족이라고 단단해지는 거. 이제부터는 술도가 운영에 필요한 자금 마련이랑 홍보 마케팅, 그리고 신제품 안정화까지 해야 할 테니 형제들 각자의 능력이 총동원될 것 같아요. 오천수는 돈 관련해 머리가 좋은 전 펀드 매니저이고 오흥수는 댄스 방송하며 대중상대 피알 잘할 것 같고 오범수는 교수님 클래스로 지식인 인맥까지 있을 듯 하잖아요. 거기에 오강수는 듬직한 해군 전역 군인이고 마광숙은 그들을 한데 묶어내는 리더십 만렙 형수. 전 이 술도가가 앞으로 전국구 명소로 뜨는 과정에서 형제 각자의 인생 문제도 해결하고 우리는 하나다 외치는 멋진 장면이 터져 나올 거라고 예상해봅니다.
육 회 끝자락에서 갑자기 만취한 마광숙이 엘엑스호텔 정원에서 폭탄 선언하듯 장수 씨하고 한동석에게 달려드는 장면, 여러분도 보면서 이거 로코야 멜로야 하셨죠? 왜냐하면 꽁꽁 숨겨놓은 슬픔을 알코올이 풀어낸 느낌이랄까요? 솔직히 그 장면 코믹한데 또 짠해요. 내 남편은 하늘나라로 떠났는데 한 번에 잊을 수가 없으니까 술 기운에 그리움이 폭발해버린 거죠. 한동석 입장에선 느닷없이 달려드는 마광숙이 당황스러웠을 텐데 또 막걸리 장광주 덕분에 본인도 불면증이 조금씩 나아지는 중이잖아요. 이거 혹시 오장수의 인연이 마광숙을 넘어 한동석에게도 이어지는 건가 싶어 설렜어요. 앞으로 전개를 예상하자면 과부가 된 지 얼마 안 된 마광숙이 남편 그리움을 딛고 다시 누군가를 바라볼 수 있을까? 또 한동석은 십오 년째 아내를 잊지 못하는 까칠한 로맨티스트인데 이 막걸리의 묘한 기운에 이끌려 마음을 열 수 있을까? 이 부분이 흥미진진할 것 같아요. 드라마 측에서도 은근슬쩍 두 사람 마주치는 장면을 많이 넣어주는 걸 보니 시청자들 반응 보면서 이 둘 혹시 새로운 로맨스 각 이렇게 유도하는 듯합니다. 아무튼 저는 이 두 사람이 슬픔을 간직한 어른들의 은근한 썸으로 흘러가도 꽤 먹힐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독고탁 커플 쪽도 만만치 않게 심상치 않죠. 독고탁은 자기 과거를 생각하면 독수리 술도가가 굉장히 애증의 땅일 거예요. 한때 같이 술 빚어보려고 했다가 쫓겨났는지 또는 사업적으로 배신당했다고 믿고 있는지 아직 베일에 쌓여있지만 어쨌든 독수리 술도가만 보면 분통 터진다는 식으로 반응하잖아요. 장미애는 또 거기 건드리면 이혼이다 라고 엄포 놓는 걸 보면 이 부부 사이에 묘하게 얽힌 사연이 큼직하게 숨겨져 있나 봅니다. 게다가 오강수가 장미애의 숨겨진 아들일 가능성도 살짝살짝 던져서 시청자들 엄청 혼란에 빠졌죠. 만약 그게 사실이면 막내가 사실 적대 기업회장의 아들이었다니. 급 전개가 펼쳐질 테니까 기막힌 반전이죠. 그럼 장미애가 남편 편을 들 수도 안 들 수도 없는 진퇴양난이 되고 오강수는 형제들이랑 엄청나게 뒤엉키겠죠. 제가 보기엔 이 비밀이 터지는 순간 술도가 운영권 문제나 친자 확인 과정에서 제대로 막장 드라마 요소가 폭주할 것 같아요. 근데 또 이 작품은 단순 막장이 아니라 시원시원하고 유쾌한 전개를 많이 보여줘서 그 비밀도 아마 가족애와 정의감으로 풀릴 것 같긴 합니다. 아무튼 오강수가 진짜 독고탁 친아들이면 술도가랑 신라주조가 가족회사가 되는 셈이니 와, 이거 생각만 해도 대폭풍이네요. 이 드라마의 이 세대 라인은 또 얼마나 쫄깃쫄깃한지. 오범수와 세리의 복사기 오해 사건이 터지고 오강수와 한봄은 스토커의 자전거 사고까지 겹쳐서 한껏 더 가까워지는 분위기잖아요. 오범수는 미국에서 숨겨둔 결혼 이력이 있고 세리는 재벌가 공주님처럼 자랐지만 생각보다 똑부러지는 면이 매력적이죠.
처음 만나서 서로 얼굴도 제대로 확인 못하고 오범수가 복사기 수리기사로 오해받았던 에피소드가 참 웃겼습니다. 한편 오강수랑 한봄은 이거 혹시 이미 러브라인 탑승가? 하는 스멜이 폴폴 나고 있어요. 한봄이 스토커 때문에 위협당할 때 오강수가 용감하게 나서서 구해주고 또 의도치 않은 스킨십이 몇 번 발생하면서 둘 사이 전기가 찌릿찌릿한 거죠. 그런데 만약 마광숙과 한동석이 혹시라도 서로에게 마음이 생기면 그럼 한봄 입장에서는 우리 아빠랑 오 팀장님 형수가 사귀면 난 오 팀장님이랑 어떻게 되는 거지? 이런 삼각사각 관계가 벌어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예상컨대 이 청춘 라인들은 결국 서로의 상처를 보듬어주면서 성장해가고 한편으로는 아버지 세대와 형수 세대의 연애전선도 교차하면서 한 집안이 시끌시끌할 것 같습니다. 이런 로맨스 대잔치가 가족극에 믹스되면 시청자들 입장에선 눈호강, 마음호강이 따로 없죠. 마지막으로 빼놓을 수 없는 게 오흥수랑 지옥분, 그리고 주변 인물들의 와글와글 삼각 스토리인데 이게 은근히 코믹 힐링을 책임집니다. 지옥분이 시장에서 돈놀이까지 하는 알짜배기 사장님이라서 재력도 있고 성격도 솔직한데 오흥수를 내가 선생님 왕년의 팬이었어 하면서 덥석 좋아해버리는 게 너무 웃기잖아요. 게다가 오흥수가 옛날 가수 백댄서 출신이라 춤 잘 추고 말도 잘하니까 주변 아줌마 수강생들이 전부 홀딱 빠져들고 지옥분은 질투 폭발하고 그래서 봉산탈춤이네 뭐네 하면서 티키타카 주고받을 때마다 저절로 웃음이 납니다. 새로 등장한 김원장이라는 라이벌까지 있어 삼각관계 구도도 슬쩍 보이니 전 이 라인에서 앞으로 애정전선 불꽃 튈 거라고 확신해요. 혹시 나중에 지옥분이 오흥수 재기를 위해 스폰서까지 자처하면서 우리 오흥수 선생님 다시 무대로 복귀해볼래요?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오흥수도 잊었던 열정을 불태우고 방송 무대로 컴백해서 대박나고 지옥분은 물론 김원장과의 질투 대결도 한층 치열해질 것 같아요. 전 이 전개가 로맨스 코미디처럼 가볍게 흘러가면서도 중간중간 깜짝깜짝 사건 사고를 터뜨려 줄 거라고 봅니다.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전체가 진지한 가족 이야기로만 가면 약간 무거울 텐데 오흥수, 지옥분, 김원장의 삼각 구도가 제대로 감초 역할을 해줄 듯하네요. 이렇게 각양각색 라인들이 한데 모여 펼쳐지는 지금 상황, 여러분도 기대되지 않나요? 전 벌써부터 다음 회에 어떤 사건 터질까 기대하며 다음 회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 재미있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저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